최근에 고의로 택배를 오배송시킨 후에 사기와 마약 범행에 이용하는 신종 수법이 등장해서 이에 대해 경고하고 제가 해결 방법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택배 수령인들은 개인정보 유출과 범죄 가담 등의 피해가 우려되고 있어서 안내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수법은 보통 택배 수령인이 잘못된 택배를 다시 제대로 된 수령인에게 찾아주려고 전화를 하면서부터 시작됩니다. 그래서 전화를 하게 되면 가해자는 그 수령인의 이름이나 연락처 등의 더 구체적인 개인정보를 취득하게 되고, 그래서 또 다른 새로운 사기 범행이나 이런 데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또 이 오배송된 택배를 찾아주려는 사람들의 선의를 이용해서 범행을 하기도 하는데요. 특히 마약 범죄는 던지기 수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던지기 수법이란 뭐냐면 판매자와 구매자가 실제로 대면하지 않고 어떤 장소에 마약을 갖다 놓으면 찾아가는 방법, 이런 방법으로 거래하는 것을 던지기 수법이라고 하는데, 범죄자가 마약을 담을 택배를 일부러 오배송시킵니다. 그래서 택배를 수령한 사람이 선의로 그거를 제대로 된 수령인에게 찾아주려고 연락을 하고 나서 그것을 찾아가는 방법으로, 그러니까 던지기의 새로운 수단으로 이 오배송을 이용하고 있는 거죠. 구매자는 마약을 이렇게 찾아감으로 해서 자기 인적사항이 노출되지 않기 때문에 수사관의 수사를 피해갈 수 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추적을 피해가다 보면 실제로 택배를 찾아주려던 그 선의의 수령인은 마약 가담자, 마약 던지기 수법에 가담한 사람으로 오인돼서 오히려 더 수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방지하려면 오배송된 택배를 그 직접 찾아주려고 노력하다기보다는 택배사에 그냥 반품하는 방법으로 오배송된 택배를 처리하는 것이 가장 안전하다고 하겠죠. 혹시나 마약 전달책으로 오인을 받게 된다면은 그 수사기관에 이런 사정을 모두 설명하고 마약 전달책에 고의가 없었다는 것을 해명하면은 누명에서는 벗어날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애초에 범죄에 가담되지 않도록 직접 찾아주려는 노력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